미니게임 한번 들어가 보자. 미니게임 이번에 개재밌다는데 기대한다. 미니게임 뭐임? 뭐임 이거?
Come on, bring it!
뭐예요? 디, 디펜스라고요? 이거 어떻게 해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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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I'll give you stars!
된 거야? 아, 뭐야, auto야? 아니. 근데 이게 재밌다고 하는 거야?
I'll give you stars!
어? 재장전. 무기를 등록하라고? 무기 등록을 어떻게 하는데? 왜, 왜 무기를, 무기를, 무기를 왜, 왜 안, 안 돼? 무기가 왜 안 돼? 나 무기 하고 싶은데? 그러면 얘는 안 되는 거야?
I'll give you stars!
오, 경험치 증가. Inventory 확장. 특정 wave를 clear하면 inventory를 확장할 수 있대. 원하는 영역을 터치하여? 오케이. <laughs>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확장 완료. 오, 쩌는데? 이러면 되는 거 아니야? 시작.
I'll give you stars!
합칠 수가 있다고? 그래? 아, 다음 등급으로 된다고? 오케이, 다음에 합쳐볼게.
I'll give you stars!
오! 합쳐. 오, 이렇게. 뭔 말할. 이거 근데 제외 못해? 제외. 어? 어?
하... 얘가 좋을까? 이게 얘가 좋을까? 얘가 좋을까? 이 아래에 있는 게 좋을까? 어. 동전 빼면 둘 다 된다고? 어, 그러네? 님들 천재예요? 대박. 동전 효과가 뭐야? 골드 증가? 일단 여기다 넣어놓자. 시작.
I'll give you stars!
관통 공격 데미지 증가. 일반 공격 할래. 오, 오! 이제 센 애들이 좀 나오는데?
I'll give you stars!
범위 공격 데미지 증가. 어? 스나이퍼다. 합친다. 시작. 오. 그냥 스페이스 해버리면은 계속 되는 거 아니야?
I'll give you stars!
수류탄이다. 근데 수류탄 못 끼네? 흠. 나 수류탄 끼고 싶은데. 끼게 해주면 안 돼? 끼게 해줘. 해줘잉! 왜 안 되는데? 나도 끼게 해줘! 수류탄 어떻게 넣어? 레이저 버리라고요? 어떤 게 레이저인데요? 레이저가 어떤 건데요? 이거? 그럼 여기다 이거 넣으면 돼? 이러면 돼? 나머지 다 버려도 되지. 그냥 스페이스 누르면 다 딸깍하고 끝났는데. 스페이스.
I'll give you stars!
좋아, 좋아. 오, 수류탄이 하나가 더 나왔어요. 대박. 너무 쉬운데? 이거 근데 왜 안 옮겨져? 됐다.
오! Epic 됐다. 시작. 컨트롤 맛이 없긴 하네. 그냥 테트리스 하는 기분이다. 오, 야, 화염방사기 지리는데? 어, 범위 공격. 아니다. 고유니까 passive 같은 건가? 이거 니케 미니게임이에요. 어, 좋아. 시작. 너무 쉬운데? 유탄을 가져가야 된다고? 수류탄, scope 생겼어. 이러면 scope 껴야 되는 거 아니야? 호잇. 눌러? 아! 꺼져. 내 무게에서 당장 나가.
Hang in there a little longer.
왜 warning이야? 오, 좀 이상한 애가 나왔는데?
I'll give you stars!
잘 가고. 재장전 시간 오. 어, 뭐야, 얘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좋아? 아까, 아, 이거 괜히 뺐다, 아까. 시작. 너무 쉬운데? 이거 끝나기는 해? 너무 쉬운데? 이 권총은 쓰레기야. 연속으로 발사하는 탄원이 증가합니다. 구십구 웨이브까지 있다고? 약간 뱀서 같은 느낌이다. 왜? 위에 내 무기가 하나 더 있었어? 그래? 무기가 하나 더 있었어? 괜찮아. 다음에 합치면 되지.
아, 이게 있었구나. 아, 난 또 진작에 얘기해 주시지. 잘 알겠고요. 테트리스를 좀 해볼게요. Shotgun? Shotgun도 있는 게 좋나? 근데 shotgun 못 끼는데? 흠. 경험치, burst skill 데미지. 이거 근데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하긴 하겠다. 권총, 아, 아무것도 안 되네. 얘 정도도 되고. 안 되네. 그러니까 테트리스 하다 보면은 새로 고침도 있어요? 그래요? 아까 못 봤어요. 리트만 몇 시간 잡아먹는다고? 오! 오! 오, epic 됐어. 대박. 이러면 된 거 아니야? 어? 얘 좋은 거 같은데? 얘 좋은 거 아니야? 아, 한, 한 판에 다섯 번밖에 안 되는 거야? 이 sniper 되게 좋아 보이는데? 어떤 거 쳐내야 되지? 쓰레기예요. 왜요? 데미지 짱 센데? 근데 재장전 시간이 팔 초긴 하네. 너무 쉬운데?
I'll give you stars!
음, 뭐가 없네. 샷건 하나 있으면 좋다 했는데 이거 샷건 넣을 자리가 없다. 넣을 자리가 없는데요. 아, 됐네. 정리라는 걸 하면 되는구나. 자, 다시 가자.
I'll give you stars!
나 이제 아픈데 얘들아. 나 이제 여기까지인가? 나 여기까지야? 어, 어떻게 되긴 했네. 아, 이 권총 아까부터 계속 나와서 만들어 오긴 해야 되는데. 아, 바리게이트 박살난 거예요, 저?
I'll give you stars!
아야. 이거 뭐야? 흑흑. 관통무기가 뭐 말하는 거야?
I'll give you stars!
너무 아픈데요? 오, 버스트 색 스킬 이미지 증가. 뭐? 확장 완료. 오! 오! 이러면은 여기로 옮기고 정리라는 걸 해. 얘를 빼고 이렇게 하고 정리할 게 이거보다 더 깔끔하게 할 수가 없는데?
I'll give you stars!
아, 아파요! 아프다고 이 자식아! 깼다. 나 좀 잘하는 듯.
샷건이 안 나오냐. 개빡치게. 하... 유탄을 내리라고? 뭘 내려? 다 오른쪽으로 넣으라고? 오! 오, 좋은데요? 님들 천재임? 이러면 되는 거 아니야?
마이크 분내 유입입니다.
뭘 일부러 이래.
목소리 완전 공주님이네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 스나도 넣어야 돼? 이 스나 구리다며 근데. 이제 여기서 더 넣을 게 없잖아. 그치? 시작.
Hang in there a little longer. I'll give you stars!
뭐야, 보스가 이상한데요? 존나 센데요? 저 여기까지인가요? 저 죽나요?
I'll give you stars!
저 죽어요? 제 바리게이트가 무너지고 있는데요? 이 친구 왜 안 죽어요?
I'll give you stars!
어, 잡았어요. <laughs> 음.
이분 목소리에 원래 분내가 있었나 시집가도 되겠어.
아무것도 없잖아, 그치? <laughs> 뭘 좀 갈아야, 어? 안 죽어, 절대.
I'll give you stars!
아, 아파.
I'll give you stars!
내 바리게이트 부서지겠는데? 나 피가 없는데? 일반, 일반, 일반.
Can you buy me some time?
아파, 아파, 아파. 미친놈들아.
I'll give you stars!
안 죽었어, 여러분. 안 죽어요. 절대 안 죽지. 제가 죽겠어요? 진짜 어이가 없네. 어? 이 권총. 휙. 이거를. 아이씨. 이거 어떻게 넣어야 되지? 세 칸을 못 만드는데?
아, 이러면 된다. 님들 똑똑한데? 됐다. 근데 저 이제 곧 갈 것 같은데 정리가 무슨 의미가 있나요? 저 이제 가는데요?
I'll give you stars! I'll give you stars!
제발요. 한 번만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 저 전설도 한번 보고 싶은. 안 된다!
I'll give you stars!
이 자식들아!
So, how does it feel to be saved by a super cop?
아.